우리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합시다. 당신은 복의 근원입니다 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복의 근원입니다. 당신은 복입니다 하고 축복합시다. 당신은 복입니다. 아멘. 우리 가정 살릴, 가문 살릴, 이 지역 살릴, 민족과 세계 살릴 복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추석 연휴가 깁니다. 그죠? 들떠지도 마시고요. 우리 추석은 공식적으로 어떤 날이냐면요, 막 우리 신자들이 들떠면 안 되는 날입니다. 기도해야 될 날입니다. 그죠? 공식적으로 우리 사단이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상숭배 다 빠뜨리는, 진짜로 이 영적인 비밀을 알면 눈물을 흘리면서 금식하면서 우리 지내야 될 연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는요, 추석 연휴를 지나면서 우리 가문 문제 바로 알기, 그죠? 또 가정의 문제, 또 내 개인의 문제가 어떤 문제인가 바로 알고, 또 여기에서 빠져나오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그죠? 최고 감사하는 그런 추석 연휴가 되면 좋겠고요. 또 우리 장로님께서도 기도하셨지만 우리 우상숭배에 빠진 이 나라, 그죠? 그죠? 분명히 우상숭배하면 분명히 결과는 전쟁 아니면, 그죠? 우리 노예 아니면 포로되는 겁니다. 그죠? 이런 우리 민족의 안타까움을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상에 빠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또 가문, 우상에 아직까지 빠져나오지 못한, 그죠? 가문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우리 문제 바로 알기입니다. 그죠? 우리 문제 바로 알기. 그래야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의 문제로 생각하고 가족의 문제, 그죠? 사람의 문제로 자꾸 생각하니까 그 문제에 대한 문제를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는요, 진짜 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깊이 묵상하면서 문제를 바로 알고, 그죠? 이 문제를 가운데서 빠져나오는 귀중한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는 사실 다른 문제가 아니고 오래된 문제, 다른 말로 하면 원죄라는 문제입니다. 원죄라는 것은 하나님 떠남으로 온 죄입니다. 그 문제입니다. 하나님 떠남으로 온 문제고, 그죠? 그리고 하나님 떠났다는 말은, 그죠? 어디에 붙잡힌 겁니까? 사단에게 딱 붙잡힌, 처음부터 살인한 자, 멸망시키는 이 사단에게 우리 가문이, 우리 가정이, 그죠? 붙잡힌 상태예요. 그것 때문에 온 문제거든요. 그리고 원죄라는 것은 이 죄, 그죠? 원죄, 하나님 떠남으로서 사단에게 붙잡힌 결과로서 온 문제가 죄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 그게 드러난 게 어떤 사람은, 그죠? 우울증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도박으로 다 망하는, 어떤 사람은 정신병으로 드러나기도 하고요. 그런 결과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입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사단, 죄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요, 정말 우리의 모든 문제에서, 그죠? 또 아픔에서, 상처에서 해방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부모님도 만나고 가족도 만나는데, 그래서 모든 과거에 있던 그 상처와 원망들이 완전히 끝내는 귀중한 추석 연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를 이해하고, 아멘입니까? 또 수용하고, 여러분 그런 신분입니다. 모든 것을 상처를 용서하고, 그죠? 모든 문제에서 자유로워지는, 그죠? 오히려 그 문제에서 감사가, 진정한 감사가 회복되어질 만큼 문제를 바로 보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문제는, 그죠? 오래된 그 수천 년 동안, 그죠? 원죄 때문에 수천 년간 계속 내려온 문제입니다. 그죠? 우상으로, 또 종교로, 어떤 사상으로 우리 가문을 타고, 그죠? 계속 물려주고, 그죠? 가문을 타고 계속 내려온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도 우리 말씀을 나눴지만, 그죠? 오래된 문제, 그래서 우리가 복음에 집중해야 된다. 그죠? 복음을 계속 들어야 된다. 그죠? 매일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어야 된다. 그 의미는 그겁니다. 그죠? 단순하게 우리 한번 복음 듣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죠? 수천 년간 이 원죄라는 이게 가문을 타고 우상을 타고 종교를 타고 어떤 사상을 타고 또 어떤 우리 가문의 특유한 이념, 사상을 타고 내려온 문제들이기 때문에 해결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새벽에도 우리 말씀 받았지만 우리 바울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냥 사역한 게 아닙니다. 3년 동안 집중해서 복음을 누리는 우리 아라비아, 자기만의 혼자서 하나님을 깊이 누리는 3년간의 시간이 있었고요. 10년 동안 또 복음에 집중하는, 바로 사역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 위대한 바울도 바로 사역 안 하니까 10년 동안 다소에서, 그죠? 복음을 누리는 13년간, 합의 13년 동안 복음을 누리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우리의 문제를 바로 알고 복음을 깊이 누리는, 깊이 체험하는 귀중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결과가 이제 불신자 예수의 상태입니다. 원죄, 하나님 떠나고 사탄, 죄, 이 문제가 우상을 타고 수천 년간 우리 종교를 타고 가문을 타고 내려 문제가 이제 우리 개인에게 불신자 예수 상태로 임한 거기 때문에, 그죠? 이번 한 주간에는 정말 잡초 아무리, 그죠? 위에 윗대가리, 그죠? 아무리 해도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그죠? 아무리 우리가 잡초를 제거해도 안 됩니다. 뭐를 제거해야 됩니까? 잡초는요? 또 나기 때문에 뭐를 덜 내야 됩니까? 뿌리를. 그죠? 잡초의 뿌리를 덜 내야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한 주간에는 그러면 정말 완전 뿌리가 제거된다는 말이 뭐냐? 어떻게 하면 완전 뿌리가 제거되느냐? 그죠? 그게 문제 상처를 뭘로 바꾸라고요? 문제 상처를 뭘로 바꾸라고요? 감사로 바꾸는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때 그죠? 우리에 있는 문제의 뿌리들이, 그죠? 문제의 여러 가지 상처의 뿌리들이 제거되어질 줄 저는 믿습니다. 오히려 문제 때문에 감사해야 돼요. 우리에게 어려움 당한 거, 자라온 배경들, 그로 말미암아 어떤 모든 것들을 감사해야만 이게 치유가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문제는 2000년 만에 회복되어진, 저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2000년 만에 회복되어진 복음 한 가지 깨닫게 하려고, 그죠? 우리가 문제 안 주고서는 막 집안에 간질하고 정신병 그거 안 줘가지고는, 그죠? 복음을 못 깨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이게 주신, 그죠? 복음을 깨닫게 하긴 2000년 만에 회복되어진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70억 인구의 재앙을 무너뜨리는, 저주를 무너뜨리는, 지옥 배경을 무너뜨리는, 사단을 이기는 이 복음 한 가지 알게 해서 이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와 똑같은 사람들을 살리라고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요, 축복이요, 하나님의 계획이 담긴 문제요, 아픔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감사구나. 그죠?
할렐루야. 아멘입니까? 그래도 목사님 안 당해봐서 그렇죠. 당해봤어요. <laughs> 죽다가 살아났잖아요. 그죠? 중학교 1학년 때, 그죠? 아버님 돌아가신 분 계십니까? <laughs> 중학교 1학년 때 아버님 돌아가셨어요. 그것도 어머님, 우리 가정 잘 살으면 되는데, 우리 어머님도, 그죠? 몇십 년 동안 간질로, 정신병으로 계속 시달렸거든요. 그죠? 그 아픔을 아십니까? 근데 그때는 아픔이었어요. 아픔이었고 힘든 기간이었지만 알고 보니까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복음을 깨달을 수 없는 상태였어요. 그죠? 또 체질이었다니까요. 우리 동기들이 제보고 착한 귀신 들렸다. 제보고 그렇게 할 만큼 뭐 귀신, 뭐 사단, 지옥 이거는 관계없어요. 저. 바르게 살면 된다. 막 착하게 살면 되지. 그렇게 살다가 죽어야 될 나를 그냥 살다가 죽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나를 그런 문제를 줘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복음 하나 깨닫게 했어요. 복음 하나 깨닫게 하셔가지고 나와 똑같이 귀신에게 고통당한 사람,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라고 하나님 주셨구나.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그 문제, 아픔, 상처는 축복이고 감사고, 할렐루야. 감사의 노래고 감사의 제목이고 찬양의 제목이고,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추석 때는 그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이거는 또 추석에 당합니다. 또 보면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laughs> 싸우고 그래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감사로 최고의 영적 무기가 감사입니다. 이 감사의 덩어리로 가가지고 막 가족도 다 안아주고 부모님도 다 사랑해주고, 할렐루야. 다 살리는, 가정과 가문을 살리는 축복의 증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죠? 문제를 바로 하기 때문에 이번 추석 연휴는요 길기 때문에, 그죠? 구원에 대한 감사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구원에 대한 감사. 이런 날을, 그죠? 원죄 가운데 하나님 떠나서 마귀 손에 붙들려 가지고 본질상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그 상태 속에, 그죠? 수천 년 동안 이 우상 타고 가문을 타고 내려온 그 문제 속에서 영원히 마귀 섬기다가 우상 섬기다가 정신 문제로 육신적인 문제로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될 수십 년, 그죠? 3, 4대까지 저주받아야 될 수천 대 동안 대물림 속에서 망해야 될 이런 날을 하나님이 건지시려고 언제부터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냐면 영세전부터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살릴 계획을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죠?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은 언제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그랬습니까? 창세전에, 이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우리의 선과 악을 행하기 이전부터, 우리가 죄를 짓고 실패하고 그거 이전에 어머님의 배토로 태어나기 이전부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셨습니다. 그렇죠? 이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오늘도 이 추석 연휴 동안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막 이 감사의 이 불덩어리를 가지고 추석 연휴를 승리하는 모든 가정과 가문의 역사 흑암을 무너뜨리는 축복의 한 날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것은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희를 70억 인구 가운데서 택하여 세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갈라디아 1장 15절 16절 말씀에, 그죠? 그러나 내 어머님의 태로부터 나를 택하셨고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예레미야 1장 5절 말씀에 더 진한 말씀이죠. 그죠? 예레미야 1장 5절 말씀에는 내가 너를 모태에 뭐죠? 짓기도 전에 너를 말했습니까? 짓기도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도 전에 내가 성별하여서 열방을 살리는 뭐로요? 선지자로, 전 세계 살리는 전도자로, 천하만민의 복을 받는 그 복 덩어리로, 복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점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감사 속에 우리 가정과 가문의 모든 우상을 무너뜨리는, 살리는, 가문을 살리는 캠프가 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더 감사한 것은 우리 마가복음 3장 13절 말씀 보니까, 그죠? 원죄 때문에 죽어야 될, 이 원죄로 계속 수천 년 동안 우상숭배하다가 불신자의 역사 상태 속에 죽어야 될 나를 주님이 뭐 하셨다고 그랬습니까? 주님이 원하셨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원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만주의 주가 되신, 그죠? 온 우주를 지금도 통치하고 계신 그 주님이 여러분들을 원하셔서 70억 인구 가운데서 복음 때문에, 복음을 위하여서, 전도를 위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주님이 원하셔서 여러분들 택하시면 되겠다. 그죠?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이 가정 살릴 수 있고 이 지역 살릴 수 있고 민족과 전 세계를 살릴 수 있겠다. 확신하시고 하나님이 주님이 원하셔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이 감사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원죄 가운데, 우상 가운데, 불신자의 역사 상태 속에 죽어야 될 나를 택하셨다니까요.
나보다 훌륭한 사람 많고 박사 많고 나보다 똑똑한 사람 많고 잘 사는 사람도 많고 뛰어난 지식인도 많겠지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운동이 안 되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 순수한 복음이 지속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지속할 수 있는 여러분들을 택하면 되겠다. 그 주님이 원하셔서 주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나는 주님께 70억 인구 가운데 내가 찜당한 신분이구나. 할렐루야. 그만큼 여러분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안 사랑하는 것 같다. 다른 사람보다 경제도 그렇고 실패한 것 같고 망한 것 같고 어려움 당하는 것 같고 아닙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아직 뭐 되었을 때요? 뭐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어떻게 하셨다고 그랬습니까? 확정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절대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옆 사람과 한번 우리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맙시다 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하고 인사합시다. 예, 사랑하십니다. 그죠? 그래서 나를 안 사랑하는갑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 사랑하는 증거가 어디냐? 로마서 5장 8절 가지고 사단이 찾아오거든. 자꾸 불평하게 하고 하나님 원망하게 하고 할 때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 연휴는 세 번째 대지는 우리 영적 싸움하기를 원합니다. 육신 싸움하지 말고 감정 싸움하지 말고, 그죠? 절대 감정 싸움하면 안 됩니다. 절대 육신적인 싸움하면 안 되고 그 배후의 역사는 이 흑암과 영적 싸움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에서 29절 말씀 보니까요. 그죠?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냐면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죠? 가정과 가문의 역사하는 그 저주 있잖아요. 실패 권세 있잖아요. 그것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여러분들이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 여러분들이 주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 속지 않고 육신 싸움하지 않고 한 사람만 딱 믿음에 있어서 가문을 놓고, 그죠? 가정을 놓고 우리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만 한 사람만 있어도 가문에 그 가문 전체가 다 살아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렇게 꼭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의 신분 정체성이 어디냐면, 그죠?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뭐라고 하십니까? 왕 같은 뭐죠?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기이한 빛을 뭐하는 자입니까? 선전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뭐냐면 그리스도가 대신 해야 되는데, 그죠? 그리스도의 대사로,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이 신분과 권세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이 축복을 받았는데 사용을 안 해요. 왕인데 70억 인구의 모든 흑암을 깨뜨릴 수 있는 권세가 있는데 단 1초만, 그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문의 역사하는 모든 가난의 세력들은 무너질지어다. 모든 실패의 세력들은 무너질지어다. 아멘입니까? 그죠? 모든 저주의 세력들은 무너질지어다. 모든 체주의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한 사람만 기도해도 가문 전체가 살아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꼭 나의 정체성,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모든 70억 인구의 흑암을 무너뜨릴 수 있는, 70억 인구의 모든 저주를 막을 수 있는, 지옥 배경을 막을 수 있는 신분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마저도 육신싸움하고 감정싸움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추석 연휴에는 꼭, 그죠? 제일 많이 하는 게 뭡니까? 비교의식 많잖아요. 성공하지는 못했는데 막 포장해가지고 누구는 어떻더라 어떻더라 해가지고 자꾸 막 비교하도록, 내 꼬라지 보면 자꾸 실패한 것 같고 <laughs> 무너진 것 같은데요. 비교의식을 자꾸 주고요. 자꾸 불평하도록 원망하도록 만드는 게 추석 연휴 동안 사단이 하는 짓이거든요. 거기에 속지 마시고 왕 같은 제사장의 권세를 가지고 정말 기도하는 영적 싸움하는 추석 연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3장 15절을 보니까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그리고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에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뭐도 주셨다고 그랬습니까? 제어할 권능을 주실 것이라고 그랬습니까? 앞으로 줄 것이라고 그랬습니까? 뭐랍니까? 주었노니, 할렐루야. 예수 믿는 순간에 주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있다니까요. 뱀과 전갈을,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가문의 역사하는 이 흑암을 무너뜨릴 권세가 있습니다. 그죠? 이 권세를 마음껏 사용하고 우상과 저주 막는 이 사단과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계속 기도했는데 또 귀신이 옵니까 안 옵니까? 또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을 하면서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귀신이, 그죠? 아, 저 징그럽다. 저 예림교회 저 성도들하고 나 징그러워서 <laughs> 못 살겠다. 막 사단이 포기할 만큼, 사단이 무릎 꿇을 만큼 이 62가지 전도자의 삶에 집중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여기서 또 다 할 수 없으니까요. 또 우리 제가 62가지 내용을 저기 코팅까지 해가지고 또 칼라 프린트로 <laughs> 해놨기 때문에 이번 추석 연휴 동안에 한번 62가지 그 내용, 천명, 나의 천명, 소명, 사명 쭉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성경 구절을 찾고 확인하는, 집중하는 시간들을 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이제 사단이 귀신이 이제 도망가려고 막 짐살라고 하는데 또 우리가, 그죠? 또 불신앙하고 하면 헷갈린 것 같아요. 귀신이 짐살라고 이제 아이고 이제 덜 못 살겠다 이제 갈라고 처음 폼 잡는데 또 우리가, 그죠? 영적인 상태가 무너지고 있으면 이제 난 결심해야 되겠다. 저기 끝까지 살아야 되겠다. 이리 사단이 결심하지 않게, 그죠? 여러분들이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요. 정말 복음만 누리고 있으면 사단이 도망갈 줄을 저는 믿습니다. 사단이 항복할 정도로, 아, 저 사람 안 되겠다. 저 예림교회 성도님들은 안 되겠다. 그 고백이 나올 정도로 사단이 여러분들이 팔 앞에 무릎 꿇을 정도로 복음을 깊이 깊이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는 뭐냐면, 결론 1번이 뭐냐면 문제를 뭐하라고요? 바로 알고 최고 뭐를 회복하라고 그랬습니까? 감사를 회복하라. 문제 하나 그때 잘못 해가지고 저처럼 F 맞지 말고 F보다 더 괘씸한 사람에게 주는 게 D다 그러더라고요. D. <laughs> 그때 그것도 제일 중요한 과목인데 신론. 제가 설교할 자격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신론을 제가 <laughs> 그때 F를 맞을 고칠 수 없도록, 원래 F는 재심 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C를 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F도 못 맞도록, 그죠? C도 못 맞도록 딱 D를 주세요. 우리 교수님이. <laughs> 그때 제가 문제를 잘못 받아가지고 신론에 문제 하나 잘못 받는데 그 문제 잘못 받으니까 아무리 막 제가 빽빽하게 적었다니까요. 그의 잘못된 문제에 대한 답을 우리 대학교는 요만한 거 주잖아요. 그죠? 여기에 막 빽빽하게 다 적었어요. 그런데 답을 제가 문제를 잘못 읽어가지고 <laughs> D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문제는 뭐라고요? 여러분들의 상처는 문제가 아니고 뭐라고요? 복음을 알게 하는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축복이요, 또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의 제목이요, 찬양의 제목이요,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똑같이 여러분들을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는 축복의 문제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완전히 감사하시고 이번은 추석을 통해서 참된 감사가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는 어디에 감사해라고요? 비교 많이 할 겁니다. 그죠? 비교 당하지 마시고, 그죠? 여러분 당당하게 가십시오. 여러분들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비교할 수가 없어요. 창세전부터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자녀요, 전도자들입니다. 그래서 누가 비교하거든 비교 당하지 마시고, 그죠? 정말 비교할 수 없는 이 구원, 내가 받은 신분에 감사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사단이 무릎 꿇도록 어디에 집중해라고요? 62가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속에서 나오는 이 21가지 삶, 그죠? 또 세상 살리는 우리 9가지 포인트, 그죠? 성공할 수 있는 서밋의 비밀 7가지 축복, 그죠? 기도의 5가지 비밀, 그죠? 5가지. 또 세상 정복하는 정복의 방법 20가지. 오늘 오후 예배 때 잠시 단어 설명을 할 겁니다. 오후 예배까지 꼭 참석하시고 <laughs> 62가지 단어도 듣고 그거를 가지고 추석 때 나만의 성경 구절을 다 찾고 승리할 수 있도록 그런 축복을 누리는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추석 연휴입니다. 들뜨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상 가운데 죽어져가는 내 민족을 바라보며 정말 기도하는 귀중한 추석 연휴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가문 속에 가정 속에 참된 문제를 바로 알고 참된 구원의 감사가 회복되어지며 이제 사단이 무릎 꿇을 만큼 복음을 깊이 집중적으로 누리는 추석 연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